예상 밖입니다.
네.
예상 밖.
<laughs>
<laughs> 보내줄게, 입고 쳐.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.
아마추어 분들한테는 정말 가뭄의 단비죠. 그냥 맞추기만 하면 알아서 쫙 갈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안녕하세요. 골프다이제스트 김성준입니다. 골프다이제스트 핫리스트 골드메달 시타 중에서 이제 하이브리드 클럽 4개를 쳐볼 텐데요. 오늘도 배우 오종혁님 같이 함께 하겠습니다.
계속 보니까 정드시죠? <laughs> 네.
평소에 하이브리드 클럽 쓰시나요?
저 자주 애용합니다. 네.
평소에 몇 도짜리 하이브리드 쓰시고 계세요?
3번 util.
3번, 3번 딱 좋습니다. 오늘 3번만 딱 준비했거든요.
아.
<laughs>
근데 오늘 골드메달을 받은 4종은 어떤 브랜드들이죠?
네, 오늘 하이브리드 저희가 준비한 거는 핑 G430 하이브리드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캘러웨이의 패러다임, 그 다음에 타이틀리스트의 TSR2, 그 다음에 스텔스2, 테일러메이드 스텔스2까지 저희가 준비를 했고요. 저희 이제 골드메달 받은 이 하이브리드들이 각각의 다 특징이 있고 또 새로운 기술들이 많이 적용이 돼서 좀 더 아마추어의 좀 수월한 롱 게임을 위해서 많은 도움을 준다고 생각하는데 한 번씩 쳐보시면서 또 한번 느껴보실까요? 지금 쳐볼 하이브리드 클럽은 G430인데 이 G430 하이브리드 클럽이 조금 바뀌었어요. 여기 전작에 비해서 카본이 살짝 들어갔습니다. 잘 안 보이시지만 자세히 보시면 카본 무늬가 좀 보여요. 예전부터 핑 하이브리드가 편하기로 좀 유명했어요. 가볍게 쳐도 좀 멀리 나가고. 한번 쳐보면서 제가 느껴볼게요. 오, 이 사실 핑에서 기대하는 성능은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서 좀 정제된 사운드가, 고급스러운 사운드가 난다 그래야 되나?
네.
저는 상당히 좀 색다른데요. 핑에서 이런 타구음이나 타구감이 나온다는 것 자체가. 오. 지금 쳐보니까 너무 편해요. 어드레스도 편하고 스윙했을 때 부담감이 전혀 안 느껴집니다. 상당히 저는 좀 의외인 것 같아요. 한번 쳐보시죠.
과연 이게 노린 걸까요? 아니면
어드레스 했을 때 이 무광이 어떠세요? 무광 클럽을 좀 좋아하시나요?
무광을 쥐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서. 네.
거의 지금 처음 무광 하이브리드를 쳐보시는 거겠네요.
무광을 처음 잡아봤는데 그래서 그런지 더 스포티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좀 더 현대적이고
진짜. 평소에 하이브리드 클럽으로 거리 어느 정도 치시나요?
200에서 210 정도?
200에서 210 정도.
네. 요런 뒷땅마저도 <laughs>
조금 잘 맞았음에도 불구하고 <laughs> 그래도 거리도 나쁘지 않고, 이게 뭐 하이브리드만의 장점이죠.
네.
네. 아마추어 분들이 사실 이 하이브리드 클럽이 생겨나면서 롱아이언에 자신 없던 분들도 이제 그런 거리를 공략할 수 있다는 게 사실 장점이잖아요.
잘못 맞는다 하더라도 기본적인 보상을 해준다라는
네, 실수 완화성이 좀 높기 때문에 아마추어 분들한테는 정말 가뭄의 단비죠.
거죠. 심각한 뒷땅이나 심각한 미스만 아니라면 웬만한 건 다 보정을 해주더라고요.
핑 같은 경우는 사실 좀 사운드가 좀 크고 울려 퍼지는 그런 사운드가 특징인데 이건 상당히 좀 조용한 사운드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.
예상 밖입니다.
네.
예상 밖이.
<laughs>
<laughs> 핑은 항상.
이번에 쳐볼 하이브리드 클럽은 패러다임입니다. 캘러웨이 패러다임인데 약간 네이비 컬러가 섞여 있는 것 같은데 그거보다는 조금 더 진해진 것 같아요. 그쵸? 패러다임 하이브리드는 8도 로프트를 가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조절 가능한 호젤로 로프트나 lie를 조금씩 조절할 수 있는 게 장점이에요. 그리고 이 AI, jailbreak AI도 탑재를 했고요. 사실 이 jailbreak가 예전에는 드라이버에만 적용이 되다가 점점 이제 우드, 하이브리드에도 적용이 됐는데 확실히 효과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소속 프로들도 그렇고 아마추어 분들도 그 효과를 많이 체감하셔가지고 또 많이 바꾸셨잖아요. 패러다임도 아마 상당히 좋은 성능을 보여줄 것 같은데 어떤 성능을 보여줄지 한번 저랑 같이 한번 쳐보시죠.
네.
상당히 컴팩트하게 보여요. 다른 클럽들, 하이브리드 클럽들보다 상당히 컴팩트해 보이고 일단 어드레스 했을 때 상당히 볼을 정확하게 가운데에 놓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생각보다 거리가 많이 납니다. 아, 요즘 클럽들은 확실히 어느 정도 기본적인 비거리 성능은 좋은 것 같아요.
확실히 핑보다는 묵직한 소리가 나네요.
네. 핑보다 훨씬 좀 묵직한 소리가 나고 이 앞에 이 텅스텐 카트리지가 무게를 낮춰주면서 좀 더 볼이 수월하게 잘 뜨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마추어 분들도 이거 거리 많이 낼 수 있는 그런 클럽인 것 같은데 한번 시도해 보시죠.
굳이 띄우지 않아도 알아서 떠주는.
네, 그냥 맞추기만 하면 알아서 쫙 갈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
요 제일 끝에 짧은 요 선에 그냥 공을 딱 놓으면 <laughs> 쉽네요.
네, 그 선에 딱 공을 딱 이렇게 놓으면 <laughs> 네, 정말 정렬이 쉬운 것 같아요. 굿샷. 오, 사실 미스샷이랑 정타랑 사운드 차이도 크지 않고 거리초 그 정타 못지않게 미스샷도 거리를 제대로 좀 내주는 것 같아서 그런 실수 완화성은 확실히 돋보이는 것 같아요. 샷. 방향만 조금 더 좋다면
일단은 묵직해요. 핑보다 묵직해요. 볼을 밀어내줄 때의 느낌 자체가 역시 확실히 부드럽다.
저는 인상적인 게 미스 샷도 그렇지만 정타랑 크게 사운드 차이는 많지 않은 것 같아요. 네. 사실 저도 이 캘러웨이의 하이브리드 클럽을 많이 쳐보진 않았지만 이번 신형 패러다임 하이브리드는 상당히 좀 절제된 사운드, 그 다음에 실수 완화성이 좀 돋보이는 것 같아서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좀 좋아할 것 같은데, 마음에 드는 점 혹시 또 있으셨나요?
네. 굉장히 마음에 드는 점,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제일 끝선에 볼을 놓으면 보내고자 하는 면에 대한 확실함, 믿음이 생기고,
또 스펙이 완벽하게 맞는 스펙이 아닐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미스 샷은 감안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이번에는 타이틀리스트 TSR2 하이브리드 쳐볼 텐데, 디자인적으로는 저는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너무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는데 타이틀리스트가 참 잘하는 것 같아요.
타이틀리스트만이 가지고 있는 그 고유의 느낌이 있는.
네, 위에 크라운 부분에 아무런 그 정렬 장치가 없어요. 아무것도 없는 그냥 검은색. 이렇게 아름다운 클럽으로 잘 쳐야 되는데 저도 사실 좀 걱정이 됩니다.
아,
<laughs> 자, 한번 쳐보시면서 또 이 겉과 속이 어떻게 다른지 한번 느껴보시죠.
저만 걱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네.
<laughs> 상당히 깔끔한 디자인 역시나 갖고 있고, 이 무게추가 있음으로써 장점이 무게중심도 낮추고, 또 보면 약간 앞부분으로 무게추가 가가지고 스핀도 좀 조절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또 이 무게추를 바꾸면 아무래도 전체적인 스윙 웨이트나 기타 다른 부분도 좀 변경할 수 있어서 알찬 구성의 하이브리드 같은데,
딱 보기에도 묵직할 것 같아요.
네, 탄도를 높이 띄우는 거에 전혀 어려움이 없습니다. 이 타이틀리스트 클럽들이 어렵다는 좀 편견들이 있잖아요. 그런 편견을 싹 씻어주는 지금 느낌이에요. 상당히 편안합니다. 어드레스 때부터 편안하고 잘못 맞아도 거리가 많이 나가요. 기술적인 완성도, 미적인 완성도가 높은 클럽 같은데 한번 쳐보시죠.
아, 참. 자신감이죠. 뭐 없어도 보내줄게, 믿고 쳐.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.
어우, 샷. 아, 사운드. 야, 사운드에 걸맞는 결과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
고급스럽다.
어떠셨어요, 방금?
묻어나간다고 해야 되나요, 공이?
아, 묻어나간다.
네, 그런 느낌이 들었던 것 같아요.
샷. 아, 확실히 타이틀리스트, 타이틀리스트만의 색깔은 역시 무시할 수가 없네요.
샤프트가 무겁고 헤드가 무겁고 이거보다 공이 맞아 나갈 때 묵직함이 있는 것 같아요.
그래서 좀 더 묻어나가는 타감이 좀 나오는 느낌인 것 같아요.
핑 같은 경우 굉장히 깔끔하게 나간다 했으면 얘는 묵직함이 묻어나간다. 좀 다른 장점들인 것 같아요.
확실히 상급자분들이나 좀 연습을 열심히 하시는 그런 serious 골퍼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요소들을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아요.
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
예.
지금 쳐볼 하이브리드 클럽 테일러메이드 스텔스 2입니다. 보니까 이게 상당히 헤드가 좀 컴팩트해 보여요. 네, 어떠세요? 이렇게 컴팩트한 좀 헤드를 좀 좋아하시는 편인가요?
저는 어려 보이는 채일수록 더 끌리는 약간 그게 있는 것 같아요.
아, 그럼 좀 작고 컴팩트할수록 좀 더 마음에 드시겠네요.
네네.
사실 이 지금 스텔스 하이브리드는 카본 크라운이 상당히 커요. 이 가장자리 뒤쪽까지 여기까지 카본 크라운이 쫙 이렇게 이어져 있거든요. 이 크라운을 스틸을 사용했을 때보다 카본을 사용했을 때 78% 정도 무게 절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.
오.
무게를 위쪽에서 많이 줄이고 아래쪽에 많이 무게를 갖다 놓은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. 한번 실제로 쳐보면서 또 어떤 성능을 가지고 있는지 별 5개 걸맞는 성능을 보여줄지 한번 시도해 보시죠.
별 5개.
네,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컴팩트한 헤드 저도 마음에 들어 하거든요. 그리고 이 어드레스를 했을 때 스퀘어한 느낌이 상당히 좋습니다. 오, 와, 거리가 다시 한번 쳐볼게요. 살짝 왼쪽으로 갔는데
와우.
거리가 이상한데 이거? <laughs> 한번 쳐보시면 놀라실 거예요.
와. 헤드가 큰 것들에 대한 사실 심리적인 불안감들이 있잖아요. 근데 오히려 작으니까 뭔가 그냥 아이언 치는 것 같은,
좀 헤드가 큰 거보다 좀 작은 아이언 같은 하이브리드를 찾는다면 좀 더
아이언에 좀 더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느끼시는 분들이라면 오히려 더 환영하지 않을까.
샤. 좋습니다.
오.
오. 확실히 별 5개를 다 받았다는 것 자체가 밸런스가 거의 완벽하게 잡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
네.
성능적인 면도 그렇고.
저는 지금 어떤 생각을 치고 있냐면 이 부분이 아이언이다 라고 <laughs> 생각하고 치고 있어요.
헤드가 컴팩트하니까 좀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장점이 확실히 있나 보네요.
네. 네. 오히려 작아 보여서 좀 더 부담이 좀 덜하다라는 느낌. 그냥 아이언 치고 7번 친다, 나는 5번 친다 라는 느낌으로 그냥
확실히, 샤.
더 그냥.
확실히 아이언 치듯이 좀 생각을 하고 치시니까 거리가, 오.
네. 네. 드라이버와 우드와 util의 타구음이 약간씩 다른 게 매력인 것 같아요. 다 같은 소리가 났다면 사실은 큰 매력이 없었을 것 같아요. 근데 드라이버는 정말 뭔가 정말 음속 같은 느낌으로 툭 하고 먹어주는 느낌.
네. 네.
우드 같은 경우는 조금 더 경쾌한, 근데 얘는 좀 더 매트하면서 잡혀있는 소리.
네. 확실히 꽉 찬 느낌, 컴팩트한 그 디자인에 걸맞는 사운드를 갖고 있는 것 같아요, 확실히.
매년 핫리스트를 위해서 미국에서는 3주 동안 선정된 골퍼들이 패널로 참가해서 다양한 클럽들을 테스트하고 있는데요. 저희는 출시 전은 아니지만 어쨌든 다양한 클럽, 핫리스트 골드 메달에 선정된 클럽들을 쳐보셨는데 오늘 어떠셨어요?
이 채에 대해서 좀 더 많이 더 느끼게 되고 좀 더 객관적으로 생각을 하게 되고, 그냥 아, 이 채가 좋다 나쁘다, 아, 나한테 맞아 안 맞아가 아니라 아, 이 채는 이런 장점은 가지고 있구나, 하지만 이런 또 아쉬운 점도 있네 라는 걸 제 스스로 계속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앞으로도 이건 개인적으로 피팅샵을 많이 찾아다닐 것 같습니다. <laughs> 네.
<laughs> 다음에 이제 또 저희가 아이언도 또 시타 영상을 준비하고 있고 웨지 퍼터도 이제 저희가 할 텐데, 혹시 다음에 오실 게스트분한테 혹시 조언 한마디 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바쁘시면 저한테 말씀하세요. 제가 대신 올게요.
아니, 이렇게 시작한다고?
네, 편하게 하시면 돼요.
너무 불편해요 지금. <laughs> top ball을 쳐도 높이 떠요? 높이 뜬다고요?
네, 완전히 topping은
사기꾼 아니야? <laughs> 아니, top ball을 치는데 어떻게. 하나, 둘.
자.
아, 이거는 금사빠가 아닌 분들도 금방 빠져버릴 것 같아요.